그러니까 스핀이 들어가야 되고 공 위를 이게 꾹 누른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포 느낌 그냥 포 해봐. 포, 포 두 개. 다시 길게. 그렇지. 꾹 눌러야 돼. 어, 이렇게 꾹 눌러야 돼. 에이, 똑같아. 그렇지. 어, 어. 그럼. 근데 지금은, 지금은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공만 친 거지.
아, 진짜 너무
해봐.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렇지.
안 비틀어도 돼, 공이. 너무 비틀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안 까도 돼. 열려 있으니까 네가 깔려고 하면 <laughs> 더 누우니까 원래 원래 열려 있어. 그러니까 공만 좀 누른다는 느낌이 있어. 그리고 얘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걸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얘가 이걸 치니까 공이 이렇게 깊게 맞는 거야. 어, 앞으로. 그렇지. 어, 좋아. 그렇지.
아, 진짜.
좀 더 슬라이스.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아, 아니 이쪽으로 하지 말고 일로 해봐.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나보고 해봐, 나보고.
그렇지.
비틀지 말고.
슬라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네가 이게 빠지잖아? 그러면 공이 좀 더, 그러니까 이렇게 뒤로 먹어야 되는데 옆으로 먹어. 네가 이 빼면 좀 더 이렇게 뒤로 쳐야 돼, 옆으로. 이렇게 뒤로 쳐야 되는데 이걸 옆으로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면에서 공이 먹으면 안 돼. 네가 끌고 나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이렇게 뭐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이렇게 끌고 나오는 느낌.
지금은, 지금은 네가 깐 거고. 이거 공을 까면 안 돼. 공을 꾹! 그러니까 공을 꾹 눌러야 돼. 꾹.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니가, 니가 해봐, 컨트롤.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니가 이렇게 뽕 잡으면 돼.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잡으면 돼. 그렇지. 좋아. Good. Good. 좋아. 좋아. 그렇지. 들면 안 돼, 들면 안 돼. 어, 드는 거 아니야. 공을 꾹 눌러야 돼. 그렇지. 꾹, 그렇지. 꾹, 그렇지. 아, 좋아.
아!
다 빼, 다 빼.
아니야.
자, 이제, <laughs> 가운데. 어. 그렇지. 자, 똑같아. 얘 이걸 까, 까는 게 아니라, 공, 공 위를, 이게 누른다는 느낌이야. 슬라이스인데 누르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어떤, 그러니까 약간은 이런 느낌? 슬라이스 치잖아. 근데 낮은 거 슬라이스가 아니라, 이게 높게 튀, 튀어오는 거, 이렇게 누르는 느낌. 약간 이런 느낌. 에서 이제 이 앞스윙이 없는 거지. 자, 앞스윙 커지면 커질수록 동작이 간결해지지 않지. 느려지지. 뭐 커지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한 일 초 정도 있잖아. 땅 하고 빨리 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끝이 상관없어, 커도. 대신에 네가 빨리 오시면 상관없지. 이렇게 하고 빨리 오시면 상관없지. 근데 빨리 이거 하면 할수록 이렇게 빨리 오지, 빨리 오기 쉽지 않지. 그래서 땅 하고 빨리 와야 된다. 한 발 더. 그치? 어, 근데 이게, 이게 뒤로, 뒤로 빼는 게 아니야. 이, 어, 네 시야에 보여야 돼. 뒤로 빼는 게. 그치? 그치? 그리고 이게 이렇게 붙잖아. 그러니까 니는 지금 이게, 이게, 얘, 얘가 이렇게 살아가야 돼, 앞으로. 살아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죽어. 얘가 땡겨서 그런 것도 있고, 네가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손목을 못 넣는 것도 있고.
아, 이렇게 넣어야 돼요?
어, 손목을 이렇게 넣어야, 그래야, 그래야 얘가, 얘가 살지. 근데 지금 얘는, 얘, 얘가 이렇게 못 살잖아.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얘, 얘가 앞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가야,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이 밑면이 해야 돼, 리드를. 근데 지금 얘는 누가 해줘? 해봐. 아니, 해봐. 지금 해봐. 그러니까 니는 지금 이거 얘를 당기니까 얘가, 얘가 리드 하는 거야. 얘가 리드 하는 건데.
앞으로.
그러니까, 바이브레이션 리드는 얘가 하는 거야, 밑면이. 근데 지금이 이렇게 네가 이렇게 풀린 거야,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가야 돼, 얘가.
아, 이렇게.
어, 그러니까, 어, 그런 느낌으로 이걸 이렇게 눌러, 눌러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어, 그런 느낌으로 얘를 가야 돼. 어, 그렇지. 얘를 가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당기면, 그러면 힘이 멈, 힘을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이걸 당기는 거니까. 포인트도 일, 이, 삼, 사, 오 쳐야 되는데, 일, 이 치고 빠지는 느낌. 그러니까 이것도 거기도 선택.
아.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 얘가 힘에 발등해봐. 자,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 발등해봐. 근데 네가, 그러니까 이게 다시 다 치려고 해봐. 그러면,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살아나오지. 근데, 일, 이가 치고 빠져봐. 그지? 그럼, 그럼, 그럼 이제, 이제, 아까, 아까 네 스윙대로 얘가 이렇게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일, 이, 삼, 사, 오를 다 쳐야 돼. 일, 이, 삼, 사, 오를. 그러면 채도 들어오게 되고, 얘가 이, 이 뒷면이 살아나오겠지, 앞으로. 이게 다 치려면.
그러니까 다, 거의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좀 더, 어. 그치? 똑같아. 어? 봐. 뺐어. 뺐어, 그때. 뺐어. 그래서, 그래서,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몸이 앞으로 가서, 얘를 이렇게 눌러. 근데 니가 이렇게 세면 안 돼. 놓고, 그러니까 놓고, 얘 채, 얘 채워서가 아니라, 얘로 그냥 누르면 하면 돼, 공을. 그러니까 이걸 채를 딱 치는 거야. 얘로 이렇게 그러기만 하면 돼. 눌러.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 얘 세면 안 돼. 내가 지금은 세게 하지 마봐. 그냥 가볍게. 딱 임팩트 느낌만 느껴. 임팩트 느낌만. 어. 얹어. 그러니까 이 공이 오래, 오래 있어야 돼. 면에. 네가 빠지면 그만큼 빨리 빠지는 거니까 공이 힘이 안 실려. 그러니까 앞으로 멀리 보내려면 공 오래 머물러 있어야 돼. 어, 지금, 지금 빠진 거야. 어, 그게 나아, 그게 나아. 그렇지. 더. 면이 더 이렇게 살아서 앞으로 나와야 돼, 면이. 살아서, 지금은 너무, 이 스핀을 걸기 위해서 네가 이렇게 빠지고, 얘, 얘 좀 더 이렇게 살려야 돼, 손목을.
그렇지. 더 가도 돼, 더. 지성이한테 가.
그러니까 지금은 세게 안 보내도 돼. 이거 지금은 원래 공이 세게 와야 더 세게 보낼 수 있어, 발리는. 그러니까 발리는 세게 온 만큼 공 세게 보낼 수 있는 거니까 어차피 지금 세게 못, 못 가는 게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세게보다는 이 라켓에서 얹, 얹어서 이 누르는 느낌을 느껴. 임팩트 때. 그러니까 이 때문에 살짝 힘만 주면 돼. 그렇지? 어. 어, 어, 지금, 지금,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어, 지금 좋아. 근데 이제 거기서 좀, 조금만 더 살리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걸, 그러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딱 깔끔하게 보는데, 조금만 이걸 더 이렇게 딱 살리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야. 이게 와. 여기서 좀만 더 이걸 넣잖아? 그러면 공이 좀 더 이렇게 더 살아가지. 더 안 튀. 어. 약, 약간만, 약간만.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러니까 느낌을, 그러니까 막 이렇게 더 쓰라는 게 아니라, 그냥 공 끝에 더 눌러봐. 더 안 뛰게. 끝에 눌러봐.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좋아. 힘, 좋아. 힘. 좋아. 어, 그렇지. 한 발 뒤로. 그렇지. 어, 네, 막 임팩트 힘줘야 돼, 임팩트 힘줘야 돼. 그렇지. 그, 힘줘야지, 그렇지. 쭉, 그렇지. 쭉 넣어야 돼. 쭉, 그렇지. Good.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자, 이제 기본 네 개. 그냥 허리 높이. 그렇지. 좋아, 좋아. 눌러. 그렇지. 좀 더 눌러야 돼. 공을 눌러. 어. 이제 가운데. 쭉. 힘 줘야 돼, 힘. 그렇지. 쭉. 그렇지. 근데 지금은 공이 먹힌 거야, 당겨가지고. 그러니까 네가 이게 절로 왜 안 살아가냐면, 이게 앞으로 이렇게 힘 풀려서 그래. 이렇게 쭉 넣어야 돼. 힘 풀리면 공이 이제 안쪽으로 몰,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풀리잖아. 그러면 일로 가서 일로 가겠지. 일로 이렇게 따라오겠지. 그러니까 이걸 이거 더 이렇게 쭉 살려야 크로스가 힘있게 더 쭉 빠지는 거야. 아니야, 네가 줘봐. 내가 <laughs> 보여줄게. 이게 제일 빠르니까. 주워, 주워 공 막아. 주워 공 막아. 봐봐. 얘 이래. 그래서 낮게, 낮게. 그래서 빠지는 거야. 그럼 어디로 가? 이렇게, 이렇게 튀어가지. 그지? 그러니까 이걸 넣어야? 어. 이거 넣어보자. 야, 공만 쳐놨어. 쳐놨고, 눌러주고. 자. 이 느낌 아니야. 그치? 좀 더, 공 살려봐. 눌러. 어, 공, 공 끝, 끝을 더 쭉 보내. 어, 더 쭉 보내. 쭉! 그렇지. 좋아, 좋아, 괜찮아. 다시, 다시. 쭉! 근데 지금, 나 괜찮은데, 네가 세게 치려고 이거 터져. 놓고, 체력으로만. 그렇지. 그리고, 얘, 얘 더 당겨. 눈 쪽으로. 어.
다시. 살려야 돼, 힘. 뒤에, 뒤에 힘 안 줘. 더 살 힘. 그렇지. 어, 그렇게 힘 꾹 눌러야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자, 기억해. 그 느낌이야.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좋아. 나 빼, 나 빼. 이제 베이스라인. 좋아, 좋아. 자, 그렇게 그대로. 세게 안 쳐도 돼. 느낌만 느끼면 돼. 그러니까 지금이 왜 공이 이게 붕 뜨는 것 같아? 어? 그지? 그러니까 뒤에만 쳐도 쳐서 그런데 공을, 그러니까 이게 좀 빵 때려서 그래. 그러니까 공이 오래 머무르셔야 되는데 이게 빵 뜨니까 이게 컨트롤하기 어려운 거야. 이게 오래 쭉 있어야 컨트롤하기 쉬운데 빵, 빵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공을 더 눌러야 돼. 힘줘야지, 힘줘야지. 나 빼, 나 빼. 그렇지. 그렇지. 열 개, 열 개, 열 개. Good. 깐다, 깐다. 여기 까면 안 돼. 야, 공을 이렇게 까는 게 아니라 저로 보내는 거야, 공을. 이게, 찍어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공을 얹- 얹어서 보내는 거야, 얹어서. 어. 야, 일로 와봐. 이걸 까는 게 아니라 까면 공이 먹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쭉 보내는 거야. 내가 뭐 힘을 크게 하는 것도 아니고.